가입 여러분 안녕하세요. 콕쏙TV 주말특강, 오늘은 비급여 치료비 추천플랜 1탄으로 인사드리게 된 영업교육기획 파트의 유지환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오늘은 비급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건강보험 적용이 제외돼서 환자가 진료비 전액을 부담하는 의료 서비스나 그런 항목을 뜻하는 말입니다. 왜 갑자기 비급여 얘기를 또 꺼내느냐? 신상품 우리 케어더블 암치매 보험 말고도 1월 달에 기존 상품에 신담보들이 탑재가 됐단 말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은 하이클래스 자가 붙은 두 가지, 하이클래스 암주 치료비 2하고 하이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2주 동안은 우리 신상품 그리고 또 계속 우리 치매, 표적 치매 같은 거 많이 활용을 하실 거고요. 다음 주부터는 신담보, 특히 우리 하이클래스 활용해가지고 조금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비급여 암치료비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고 계신 것처럼 그 비급여 부분 그리고 급여 전액 본인 부담 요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을 보장해 주는 게 하이클래스죠. 네, 좀 더 크게 보시게 되면 급여 전액 본인 부담 그리고 비급여 항목, 요게 이제 하이클래스의 보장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비급여가 왜 2026년에 핵심이냐라고 하게 되면 이제 2분기 되면, 아마 2분기 되면 실손이 5세대로 개정이 되면서 이 비급여 요 부분에 대한 그 얘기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때 되면 또 이제 뭐 준비를 또 하고 얘기를 또 하겠지만, 일단은 급여냐 비급여냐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같은 암 환자인데 급여 치료만 받는 암 환자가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 산정특례 적용되고요. 본인 부담 상한제도 적용이 되고, 네, 갖고 있는 실손에서 실비에서 자기 부담률도 비급여 비해서 당연히 낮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손의료비 한도가 넉넉하게 이제 보장을 받으면서 그 자기 부담률도 낮으니까 넉넉하게 산정특례 혜택을 받을 때 되니까 또 금액 자체가 적게 잡히니까 한도를 넉넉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런데 비급여 치료를 받는 암 환자가 있다고 칩시다. 그렇게 되면 정반대라는 거죠. 산정특례 적용되지 않고요. 이게 제일 크죠. 본인 부담 상한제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실손의료비의 자기 부담률도 급여에 비해서 한참 높죠. 한참 높고요. 한도도 금방 쓸 수 있어요. 특히 통원으로 치료를 많이 받는 비급여 치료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뭐 치료를 시작하자마자 거의 또 없어지는 그런 아주 비극적인 사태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안 그래도 암의 진단을 받아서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막막하고 힘들고 괴로우실 텐데 이 급여 치료냐 비급여 치료냐에 따라서 경제적인 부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럼 비급여 암 치료 뭐가 있을까요? 안 받으면 그만이지 뭐 하는 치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받아야만 살 수 있고 받아야만 더 빨리 치료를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치료들이 비급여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빈치 로봇 암수술, 면역항암 약물, 표적항암 약물, 뭐 중입자 방사선 요런 애들이 지금 다 현재 2026년 1월에도 비급여로만 운영이 되고 있는 암치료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는 평균 치료 비용이에요. 로봇 수술 같은 경우는 최소 1,000만 원에서 이제 비싼 뭐 그런 뭐 병원이라든지 병원마다도 차이가 좀 있으니까 또 뭐 부위라든지 암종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거의 2천만 원 수준까지 올라가는 로봇 수술도 있습니다. 면역항암 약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약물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 급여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약값을 그대로 이제 내야 되는데 반복적으로 투약을 하다 보니까 연간 치료 비용이 이걸로 또 끝난다고 무조건 얘기할 수도 없는 그런 비용이죠. 4, 5천에서 1억까지도 표적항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중입자 알고 계시는 것처럼 뭐 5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정도 이거를 오로지 중입자 방사선 값으로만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 이런 비급여 암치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안 받고 싶다고 안 받을 수가 없고 꼭 받아야지 살 수 있고 꼭 받아야지 더 빨리 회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이 공통점이 뭡니까? 이제 비급여라는 게 왜 비급여냐? 이름을 왜 비급여라는 우리가 이름으로 부르느냐? 첫 번째, 비쌉니다. 비싸잖아요. 예. 그래서 비싸서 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급합니다. 빨리 예약하고 빨리 병원 알아보고 그리고 빨리 돈을 마련해서 결제를 해야 치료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급합니다. 비싸고 급하게 치료를 받으려다가 보니까 여력이 없어집니다. 여유가 없어지고 여력이 없어지고 보험을 준비를 제대로 못 해 놓으면 이 비급여 치료 받다가 이제 집이 이제 경제적으로 굉장히 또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치료를 받는 환자 당사자도 그렇지만 그 가족들이 다 같이 또 힘들어질 수가 있는 게 이 무서운 비급여 치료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추천 플랜으로 적어도 암치료, 비급여 암치료에 대해서는 가장 현명하게 준비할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왜? 비싼 이 치료를 통 크게, 아주 아주 크게, 통 크게 보장을 좀 제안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새로 나온 담보들 그리고 암주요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선지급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예약하고 급하게 결제해야 돼서 뭐 급하게 이제 목돈이 좀 필요할 텐데 이 담보별로 다 선지급 보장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담보별로 500만 원 한도, 그리고 70% 한도로 해가지고 선지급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하이클래스 1, 뭐 하이클래스 2, 하이클래스 뭐 특정 이런 것들 선지급을 좀 받으셔가지고 급한 최초 치료비 같은 경우는 결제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력이 없어지고 또 이제 보험료를 뭔가를 가입해서 뭔가를 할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지난달에 뭐 운전자도 많이 하셨고 또 뭐 보험료 올라간다고 해서 종합보험도 많이 또 이제 리모델링 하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 아무리 여유가 없어도 내가 비싸게 제한하지 않고 저렴하게, 그리고 반드시 필요하니까 비급여 치료 같은 경우는 반드시 보험으로 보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제한하는 것이 또 오늘 말씀드릴 추천 플랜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일단 메인이 될 수 있는, 중심이 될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새로 나온 하이클래스 암주 치료비 두 가지. 알고 계시는 것처럼 하이클래스 암주치 2, 그리고 하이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 요 두 가지 담보를 넣어줄 거예요. 최대 가입 금액으로 넣어줄 겁니다. 하이클래스 암주치 2는 7천만 원, 연간 7천만 원 한도로 넣어줄 거고요. 특정 치료비 같은 경우는 8천만 원 한도로 넣어줄 겁니다. 각각 담보를 가입하게 되면 이렇게 하이클래스 암주치 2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모든 비급여 수술, 모든 항암 약물, 모든 비급여 항암 방사선 치료를 각각 1,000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게 되고요. 특히 수술 같은 경우에는 회당 지급으로 매회 지급을 해주는 그런 담보로 되어 있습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각각 받을 수가 있고요. 수술 각각 약물 따로, 방사선 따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 진단 후 10년이 아니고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암 특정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모든 비급여 수술이 아니고 다빈치 로봇 암 수술만, 그리고 표적항암 중에서도 비급여 표적항암만, 그리고 특정 비급여 면역항암 같은 경우에도 또 따로 받을 수가 있고요. 방사선은 조금 아쉽지만 비급여 양성자 방사선 하게 되면 대신 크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설계한 거 이따 보여드리면은 같이 좀 보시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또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한도입니다. 누적 한도인데, 우리가 이제 통상 판매하는 급여, 비급여가 다 되는 그냥 암주요 치료비 최대 가입금액 3천만 원이죠. 근데 비싸서 3천만 원까지 풀로 다 넣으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하이클래스, 비급여랑 전액본인 부담급여를 해주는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 원래 판매하던 거 3천만 원까지 가입이 되고요. 잘 가입은 안 하시지만 어쨌든 항암주요 치료비, 하이클래스 항암주요 치료비도 있습니다. 얘도 3천만 원 한도. 그리고 요 파란색으로 해서 기존에 우리가 판매하던 암주 치료비 같은 경우는 그냥 암주 치료비 하이클래스 합쳐서 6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새로 나온 하이클래스 암주 치료비 2 그리고 특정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합산 누적이 없습니다. 추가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대신 얘를 넣으려고 하면 그냥 암주 치료비를 최소 100만 원은 넣어야지, 연계를 넣어야지 가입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결론적으로 추천 조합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암 특정 치료비, 암 주요 치료비 2, 그리고 하이클래스 암 주요 치료비 원래 판매하던 거, 그리고 우리 1회안으로 판매하고 있는 항암 방사선 중입자 양성자, 요것도 많이들 가입하셨을 텐데 혹시나 안 하신 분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 추천 플랜에는 같이 묶어서 넣어드릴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치료비는 연간 8천만 원으로 가입을 할 거고요. 하이클래스 2는 7천만 원 한도로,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는 3천만 원, 3천만 원. 예, 얘는 진단 후 10년짜리죠. 3천만 원입니다. 얘가 비급여 수술, 비급여 항암제, 비급여 방사선이 다 되는 거고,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특히 갑상선암 보장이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넣어줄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 예시를 들어보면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 다빈치 로봇 암 수술을 받게 되면 요렇게만 가입하셔도 5천만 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카티 항암 비급여죠. 카티 항암 치료를 받는다고 하면 1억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입자 방사선 치료를 받는다 9천만 원 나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플랜은 일단 이렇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클래스 1 3천, 2 7천, 특정 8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걸 넣으려고 하면 그냥 암주 치료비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얘를 최소 금액으로 깔아놓습니다. 그 다음 양성자 중입자 1회안으로 넣는 거 1,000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여기 그 양성자하고 중입자 같은 경우는 10년 갱신이고 나머지는 우리 3텐텐의 20년짜리 무해지 20년 연만기로 설계를 했습니다. 50세 여성 기준으로 3만 원이에요. 55세 남성 기준, 50세가 아니고 55세 남성 기준으로 46,160원입니다. 55세 남성이랑 50세 여성 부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두 분이 사이좋게 가입을 하셔도 76,000원, 76,000원 200원이면 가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예. 요거 얼마나 강력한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렇게 가입을 하고 만약에 중입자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그러면 하이클래스 2에서 1,000만 원이 나올 것이고요. 하이클래스 암주요 치료비 원래 판매하던 기존 담보 3천만 원 넣으시라고 말씀드렸죠. 3천만 원 나올 것이고 중입자 5천만 원 나올 것이고 이 세 가지 담보에서만 총 9천만 원 보장이 가능하고요. 다빈치 로봇 암수술 만약에 받았다 하게 되면 특정 치료비에서 1,000만 원, 암주 치료비 2에서 1,000만 원, 그리고 원래 판매하던 우리 하이클래스 1에서 3천만 원, 합쳐서 총 5천만 원 보장이 가능합니다. 다른 암보험 이런 거 없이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이 추천 플랜, 3만 원짜리 추천 플랜에서만 이렇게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비급여 양성자 치료를 내가 받았다, 중입자 말고, 그러면 특정 치료비에서도, 암 특정 치료비에서도 3천만 원이 나올 것이고요. 나머지 담보들하고 제가 아까 1회안 한 번밖에 없어진 양성자 치료비에서 또 1,000만 원이 추가로 나오니까 8천만 원이 보장이 가능할 겁니다. 중입자가 9천, 그리고 양성자가 8천, 이렇게 보장이 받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 비급여 표적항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담보에서 7천만 원 보장을 받을 거고, 비급여 특정 면역 항암 치료, 아까 말씀드렸던 하이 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에서 약물 쪽이 두 가지로 돼 있거든요. 표적 항암이 있고 특정 면역 항암이 있습니다. 근데 특정 면역 항암 같은 경우에는 면역도 주고 표적도 받을 수가 있어요. 두 가지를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이 클래스 암주 치료비 2에서 1,000만 원, 그리고 기존 하이 클래스 1에서 또 3천만 원이니까 합치면 아까 말씀드렸던 3만 원짜리 추천 플랜에서만 1억 원이 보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특정 면역 항암 치료가 어떻게 표적이랑 같이 나오느냐, 약관상 보시게 되면 이 하이 클래스 암 특정 치료비의 제6조가 표적 항암제, 표적 항암 치료, 그리고 제7조가 특정 면역 항암제입니다. 동일하게 정의가 되어 있고, 특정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는 표적 항암제랑 똑같이 가다가 이 표적 항암제 중에서 아래에 세 가지에 해당하는 항암 치료제는 특정 면역 항암으로 또 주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래 세 가지라는 건 뭐냐? 면역 관문 억제제, 항체 약물 중합체, 그리고 카티 항암 치료제. 요 세 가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그냥 표적 항암만 되는 게 아니라 특정 면역 항암을 할 수 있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뭐 3세대 항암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같이 표적이랑 그 특정 면역이 같이 중복으로 보장받을 수 있게 이 세 가지 종류는 허락을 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만큼 약값도 비싸죠. 그래서 더 부담스러우니까 더 크게 보장을 해준다. 이런 개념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종합을 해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추천 플랜에서만 다빈치 로봇 암수술 5천, 중입자 방사선 9천, 특정 면역 항암 약물 같은 경우는 1억, 비급여 표적 항암 같은 경우에는 7천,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게 될 거고요. 특정 면역 항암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역 관문 억제제, 항체 약물 중합체, 카티 항암 치료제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아실만한 것들을 몇 개를 적어 놔봤습니다. 티센트릭이라든지 옵디보, 키트루다, 여보이 이런 애들은 우리가 암보험 뭐 그 정보 미팅이라든지 교육을 하시면서 많이 얘기를 들어봤을 만한 그런 특정 면역 항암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항체 약물 중합체 같은 경우에는 캐사일라 들어보셨을 거고, 카티 항암은 우리 알고 계신 것처럼 킴리아, 이런 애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면역 항암 치료에서도 받고 비급여 표적에서도 받고 하기 때문에 암 특정 치료비 가입했을 때 6천만 원을 가입할 수 있는 그런 항암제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비급여 암 치료비는 워낙에 비싸고 그리고 급하게 그러다 보니까 여력이 없어지고 환자도 힘들지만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같이 힘들어지는 그런 치료입니다. 하지만 안 받는다고 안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보험으로 반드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된다. 비싼 치료비는 통 크게 이제 우리 보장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급하게 뭔가를 결제해야 될 때 도움을 크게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여유가 없고 여력이 없어질 수 있는데 또 뭘 또 추가로 가입하라고 하니까 더 힘드실 수 있으니 저렴하게, 말씀드린 것처럼 저렴하게 좀 제한해 보시고, 여기서 조금 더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암주 치료비라든지 다른 우리 치료당 이런 것들을 좀 해가지고 완벽하게 암보험을 좀 제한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말씀드렸던 비급여 암치료비 잘 정리해 놓으시고요. 이 비급여 시리즈로 해가지고 다음 주말에도 인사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